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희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황금마트 주말에 마트 갑니다. <laughs> 원래 오늘 예정이 거기 CGV를 가기로 했는데 지금 엄마가 못 오셔가지고 마트 갔다 가면 엄마가 있을 거라는 쓸데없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우씨, 날씨가 참 좋네요. 어우, 하늘이 이거 그냥 어우. 자, 일단 마트로 가고 있고요. 어이구, 힘들다. 제가 지금 잠옷 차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집 근처고요. 아우, 너무 흔들린다 이거. 시원해. 바람이 부네요. 춥다. 괜히 잠옷 입고 왔나? 저는 아까 집에서 금방 나왔기 때문에, 물론 제가 어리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저는 6학년입니다. 자, 유튜브 하는 것을 엄마한테 허락도 받았고요. 허락 안 받고 하는 쌍놈 새끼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길래 말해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차 온다 차 온다. 제발. 마트에 거의 다 왔네요. 순간이동! 뿅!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고무장갑이랑 소금이 어디 있을까요? 굵은 소금. 어디 있지?
소금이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 뿅! 어이구, 여기 소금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굵은 소금을 사야 돼서 굵은 소금이 어디 있을까요? 진짜 어딨지? 어디 있는겨? 여기 구운 소금이나 막 이런 것밖에 없는데. 뿅! 어? 여기 있다. 천일염 굵은 소금 3,530원이네요. 일단 이거 하나 사고, 백설 천일염 이게 더 싼 건가? 모르겠다. 그냥 이걸로 사. 아니야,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잖아? 여기 있다! 3,300원이야. 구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고무장갑이 문제인데 고무장갑으로 순간이동. 뿅! 자꾸 끊어서 죄송한데요. 근데 여기 고무장갑이 어딨지? 어디 있을까요? 여기가 아닌가? 여기 없나? 여기는 아까 내가 소금 샀던데 맞죠? 그치? 아이고 씨, 어디 있는 거야? 제가 여기 종업원 분들한테 물어볼 건데요. 거기에는 잠깐 스킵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종업원 누나 말로는 저기 벽 쪽에 있다는데요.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왁스고, 여기 왁스. 고무장갑 중짜가 여기 벽 쪽에 있다는데 어디 있을까요? 고무장갑이
머리.
어디지? 잠깐만 찾아보고 나중에 다시 틀어드리겠습니다. 뿅! 와, 이거 도저히 못 찾겠다, 이거. 어디서 찾아야 되죠?
내가 시야가 좁은 게 아닌데. 나 아직 팔팔한데. 나 아직 청춘이란 말이야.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찾을 수가 없는데요? 여기 있다는데. 빗자루가 아니야, 내가 찾는 거는. 여기도 없고, 여기는 컵이고. 어디다 한 거지? 내가 찾는 거 호일이 아니야. 고무장갑이라고. 어? 이거 고무장갑 아닌가? 오, 찾았다! 이건 대짜고. 제 중이 어디 있는 거야? 중. 이게 중인가? 한번 크게 좀 보겠어요. 중, 그래. 저 여러분들 드디어 찾았습니다. 어우, 씨. <laughs> 내가 시야가 좁은 거였니? 내가 왜 이리 늙어가는 거 같지? 그리고 저는 이제 과자를 살 거예요. 뿅! 유희의 심부름 성공! 아이고, 전 이제 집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덥다. 너무한 것 같은 거 아니야? 근데 돈이 너무 안 남았는데 나 집에 가서 혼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도 참겠습니다. 이거 너무 안 남았다, 돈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1001렴이 2,000 얼마고, 아니, 3,300원이고, 고무장갑 중이 2,000 얼마고, 과자 작은 거 3개 합쳐서 2,980원이고. 어씨. 아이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자, 다음에도 유희의 탐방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댓글 달아주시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서든어택 이런 거 적어주셔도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컴퓨터 게임만 안 해서 그렇지 잘해요. 이런 탁월한 준비성. 원하는 게임 있으시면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시청자 대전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공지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유희의 마트 탐방기였습니다. 안녕.